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 차량은 애스턴마틴 밴티지 차량입니다. 자, 사만 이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오픈 airing이 가능한 차량입니다. 십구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핸들입니다. 핸들 리모컨, paddle shift 적용된 차량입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사만 이천백십육 킬로미터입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후방 카메라입니다. 트렁크입니다. soft top이 적용된 차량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